12월 뜻밖의 행운이 터지는 띠. 복주머니 두 번 눌러 좋은 기운 받아가세요. 첫째, 토끼띠. 12월은 토끼띠에게 뜻밖의 기회가 연달아 들어오는 달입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연락, 우연한 만남, 작은 선택 하나가 큰 행운으로 이어져요. 가벼운 움직임도 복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둘째, 말띠. 12월은 말띠에 막힌 운이 갑자기 열리는 달입니다. 답답했던 일들이 순식간에 풀리고 예상치 못한 정보 제한 수익 흐름이 들어옵니다. 그동안 멈췄던 일이 한 번에 움직여요. 셋째, 돼지띠. 해의 기운과 맞닿아 뜻밖의 행운이 가장 강하게 들어오는 띠입니다. 잊고 있던 기회가 돌아오고 기대하지 않았던 도움 금전 감정 흐름이 살아나는 달이에요. 일어날 일이 연속으로 일어납니다. 12월 뜻밖의 행운이 터지는 띠. 토끼띠, 말띠, 돼지띠입니다. 12월엔 작은 움직임도 행운으로 이어지니 망설이지 말고 들어오는 흐름을 꼭 잡으세요.